여러분 반갑습니다. 씽크퓨처스 아카데미 퓨처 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이번 강의는 DT, 그러니까 digital transformation의 미래비전, 디지털 트윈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여러분이 이제 DT라는 말은 이제 digital transformation의 약자로 다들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DT의 세 가지 의미라고 한 이유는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digital transformation의 궁극적인 미래가 어디냐. 결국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사물에 센서를 놓고 그리고 많은 기업들이 본인들의 어떤 사업에서 디지털화 할 수 있는 것들을 디지털화하고 있는 그 지금 작업을 하는 과정을 우리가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모든 것들이 디지털화가 돼서 데이터로 축적이 되고 그 데이터가 우리가 수집이 되면 이제 빅데이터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그 빅데이터를 활용하는 단계가 이제 데이터 테크놀로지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digital transformation도 DT고 데이터 테크놀로지도 DT겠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DT가 뭐냐? 바로 이 디지털 트윈이라는 겁니다. 아마 여러분 디지털 트윈이란 말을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고 아직 생소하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결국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이 DT의 마지막 궁극적인 목적지는 바로 이 디지털 트윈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디지털 트윈이 뭔지 같이 공부해보고 그리고 앞으로 미래의 모습이 어떻게 펼쳐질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상상해보면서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트윈은 원래 GE라는 회사에서 만든 개념이고요. 여기 나와 있는 개념만 보면 물리적인 자산 대신에 소프트웨어로 가상화한 자산의 디지털 트윈을 만들어 모의 실험을 함으로써 실제 자산의 특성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디지털 트윈이 우리가 이제 영어로 가상의 쌍둥이를 만든다는 개념이죠. 가상의 쌍둥이, 그러니까 쌍둥이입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물리적, 그러니까 현실 세계의 자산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장비가 되겠죠. 공장이라고 하면 여기는 이제 제조업이니까 공장이라고 하면 공장 안에 있는 장비들. 만약에 이게 제조업이 아니라 유통업이라고 하면 유통업에서는 매장이 자산이 되겠죠. 그래서 어쨌든 산업마다 그 자산이 다 다르겠지만 그 자산을 가상화하는 거예요. 가상화한다는 얘기는 가상의 똑같은 모습으로 구현을 하고, 그리고 현실 세계의 그 자산들이 움직이는 동향, 그러니까 그 물리적인 자산들을 데이터화하고 디지털화해서 가상에서 가상의 모습에서 똑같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직 말로 설명하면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는데요. 어쨌든 현실을 가상으로 똑같이 구현한다. 그래서 디지털 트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 디지털 트윈은 GE라는 제조업에서 먼저 시작한 거고요. 뭐 제가 다른 강의에서도 얘기했지만 항상 이 4차 산업혁명, 산업혁명은 항상 시작은 제조업이라는 거. 그러니까 공장에서 먼저 새로운 기술들이 탄생을 하고 그리고 나중에 다른 산업으로 이 기술들이 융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디지털 트윈도 결국 지금은 이제 제조업을 넘어서 모든 산업으로 이제 적용이 되고 뭐 나중에 넓게는 결국 도시 전체로 적용이 되는 그런 흐름으로 앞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2018년 ICT 트렌드 키워드 중에 9위가, 그러니까 9위라기보다는 이제 뭐 그냥 10개 중에 하나죠. 디지털 트윈이라는 단어가 여기 발표가 됐었어요. 그래서 KT경제경영연구소에서 발표한 이제 10가지 키워드 중에 이 디지털 트윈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제 최근에 우리나라도 뭐 작년 그리고 올해 해서 이 디지털 트윈이라는 말을 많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단어를 꼭 이해를 하셔야 앞으로 이 디지털 transformation 이후의 세상을, 그러니까 넥스트 소사이어티죠. 그 다음 세상을 여러분이 미리 상상을 해보고 미리 그려볼 수 있다라는 거, 그거를 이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이제 이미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이제 이게 GE의 리포트 코리아 사이트에서 제가 가져온 이미지인데, 여기 있는 게 현실적인 물리적인 자산, 그러니까 물리적인 세상이죠. 물리적인 세상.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이제 가상으로 거의 똑같은 모습으로 지금 구현해 놓은 가상의 쌍둥이입니다. 쌍둥이. 자, 그리고 이제 이 물리적인 세상의 움직임, 어떤 여기서의 움직임, 뭐 장비의 움직임이든 아니면 에너지의 흐름이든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물리적인 어떤 상태의 변화를 여기 가상에서도 똑같이 구현을 해서 AI는 이 가상의 디지털 트윈을 보면서 세상의 현실을 파악하겠죠. 사람은 현실에서 오감을 통해서 이 현실의 물리적인 상황을 파악하겠지만 AI는 현실을 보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 가상을 보면서 인간처럼 현실 세계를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현실을 가상에 똑같이 구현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모습도 그렇고 그 다음에 데이터의 어떤 흐름, 결국은 뭐 물리적인 상황을 우리는 가상의 데이터로 AI한테 상황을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디지털 트윈이고, 뭐 다른 표현으로는 가상물리 시스템이라고도 합니다. 가상물리 시스템. 나중에 뒤에서 제가 잠깐 볼 건데, 그래서 이 가상물리 시스템이라는 말과 디지털 트윈이라는 말은 뭐 비슷한 얘기입니다. 비슷한 얘기. 뭐 거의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건데, 어쨌든 공장으로 따지면 요런 이제 모습들이 될 거고, 예를 들면 뭐 만약에 이제 유통산업인데 매장이다.
매장이다. 그러면 이제 매장을 가상의 디지털 트윈으로 똑같이 구현을 해줘야 되겠죠. 가상으로. 그러면 이제 매장에 다양한 센서가 달리고 그리고 또 뭐 그 안에서 움직이는 어떤 고객 뭐죠? 데이터라든지 아니면 판매 데이터나 이런 것들을 다 가상에서 AI가 볼 수 있도록 구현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조업뿐만 아니라 뭐 유통산업이든 뭐 농업이든 뭐 여러 가지 모든 영역들에 앞으로 이 물리, 가상 물리 시스템, 그러니까 가상과 물리가 융합되는 서로 실시간으로 연동되는 그런 이제 시스템을 지금 앞으로 만들어 가는 게 지금 digital transformation을 통한 작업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Digital transformation이 돼야만 그게 데이터가 축적이 되고 그 데이터를 가상에서 상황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만들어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디지털 트윈의 세 가지 요소는 물리적인 대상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거를 가상의 모델로 쌍둥이처럼 구현한 가상의 모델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서로서로의 데이터를 연결해서 물리적인 대상과 가상의 대상 간에 실시간으로 연결해준다. 이 말은 실시간으로 AI가 현실 세계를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AI가 우리한테 문제가 터진 다음에 도움을 주는 게 좋겠습니까? 실시간으로 상태를 보면서 미리 예측을 하고 미리 뭐죠? 뭐 위기를 알려주고 그게 좋겠습니까? 당연히 실시간으로 해주는 게 좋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앞으로 이 AI가 어쨌든 현실 세계를 실시간으로 이해할 수 있게 해줘야 된다는 거. 그게 바로 이 디지털 트윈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디지털 트윈이 나중에 그럼 어떤 효과를 가져올 건가? 뭐 여기 보면 실시간 문제 파악, 이게 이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고, 그리고 새로운 개발 진행이라는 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앞으로 실시간 발생되는 데이터를 가상에서 계속 축적을 하고 그렇게 해서 빅데이터가 모이겠죠. 그러면 그 데이터를 당연히 AI는 학습을 할 겁니다. 학습을. 그래서 이제 학습된 데이터가 있을 거고, 그러면 나중에 만약에 인간들이 현실 세계에서 새로운 어떤 실험, 아니 새로운 어떤 뭐 장비를 도입한다든지 아니면 뭐 어떻게 그 실제 물리적인 상황을 좀 조정을 한다든지 뭔가 할 때 현실에서 해보는 건 좀 리스크가 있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성공할지 안 할지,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니까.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가상에서 실험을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현실에서 우리가 직접 뭔가를 하는 것처럼 가상에서 이제 모의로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미리 그거를 예측해보는 거예요. 그렇게 했을 때 다른 연결된 고리들이 어떻게 바뀌는지 그걸 이제 누가 해주냐면 AI가 해주는 거죠. AI가. 그래서 가상에서 먼저 해보고 그게 어느 정도 유의미한 어떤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AI의 어떤 결과가 나오면 실제로 한번 또 해보는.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현실에다가 해보면 실패하면 그게 비용적인 낭비, 시간적 낭비가 되니까 가상에서 이걸 할 수 있도록 앞으로 구축을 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최적의 솔루션, 결국은 실시간적인 상황 파악과 그리고 새로운 어떤 실험을 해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가장 좋은 대안을 찾아내는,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지금 이 디지털 트윈을 통해서 우리가 하려고 하는 어떤 미래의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게 이제 공장에서 먼저 시작이 돼서 GE라는 어떤 회사가 먼저 그거를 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제 지금은 뭐 다양한 영역에 이걸 도입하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중에 가장 지금 또 대표적인 게 뭐냐면 바로 이 스마트 시티인데요. 스마트 시티에도 이 디지털 트윈 기술을 지금 접목을 하고 있어요. 참고로 싱가포르 같은 이 도시국가, 이제 도시국가니까 좀 국가가 작죠. 규모가 작죠. 그래서 이 작은 도시국가는 2014년부터, 지금 2014년부터 이 버추얼 싱가포르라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도시 전체를 가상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시 전체를 가상으로 똑같이 이렇게 뭐 그래픽화하고, 그 다음에 현실 세계에서 움직이는 어떤 데이터들을 또 가상에서도 똑같이 인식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러려면 도시 전체에 많은 센서가 달려야 되겠죠. 그리고 그런 센서를 통해서 뭐죠, 이 인구의 흐름이라든지, 뭐 교통의 흐름이라든지, 그리고 뭐 에너지의 흐름이라든지, 그리고 여러 가지 또 그 외에 또 뭐 우리가 이제 디지털화 할 수 있는, 현실 세계를 디지털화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그걸 모든 걸 다 디지털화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가상현실의 스마트 시티죠. 그러니까 가상의 스마트 시티죠. 그러니까 실제 스마트 시티가 있을 거고 가상의 스마트 시티를 서로 연동시키는, 이게 이제 버추얼 싱가포르 프로젝트인데, 뭐 실제로 한국 같은 경우도 지금 이 디지털 트윈을 적용하고 있고요. 참고로 여기 그 안도라 공국이라는 프랑스와 에스파냐 사이에 되게 작은, 제주도 정도밖에 안 되는, 여기도 이제 되게 작은 국가이기 때문에 뭐 지금 보면은 그 MIT랑 같이 그 시티스코프 안도라라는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제 다 디지털 트윈 작업입니다. 여기 보면 도시의 어떤 상태를 디지털화해서 가상에서 계속 뭐죠? 실시간으로 흐름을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 대표적으로 이제 사례 중에 하나가 그 외국인 관광객들이 오면 요즘은 유심을 그 나라 통신사 유심을 쓰죠. 그러면 이제 그 나라 통신사가 그 관광객들의 이동 경로를 통신 데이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데이터, 비식별 데이터를 활용해도 된다는 동의서를 받죠. 처음에 이제 입국을 하면. 그래서 이제 그 동의를 한 고객들의 데이터를 이렇게 추적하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면은 나중에 이 데이터를 통해서 만약에 축적이 되면, 데이터 축적이 되면 외국인들이 어디서 시간을 많이 보내는지, 어디를 많이 가는지, 그거를 이제 데이터를 통해서 다 알 수가 있죠. 그러면 나중에 예를 들면 안도라 공국에 뭐 관광 관련된 예산이 있는데 그 예산을 어디에 쓸 건가, 그죠? 그러면 이제 현실 세계 데이터를 통해서 사람들이 좋아하고 사람들이 많이 가는 그게 어딘지를 보고 거기에 특징을 파악해서 뭐 그런 것들을 조금 더 개발한다든지, 아니면 거기에 더 투자를 한다든지, 예산을 더 효율적으로, 그러니까 낭비되지 않도록 그냥 인간의 감으로 그냥 뭐 이거 해주면 좋지 않을까? 이게 아니라 데이터를 통해서 시뮬레이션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렇게 했을 때 또 새로운 걸 모의 실험을 해보고 모의 실험을 했을 때 또 관광객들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AI가 시뮬레이션을 해서 결과를 내놓으면 뭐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최선의 해결책을 또 마련하는 그런 이제 방식으로 이제 가는 거죠. 그래서 공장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결국 이게 smart city, city 전체로 뭐 결국 공장, 뭐 매장, 그리고 도로, 그리고 뭐 빌딩, 그리고 이제 스마트 팜, 뭐 모든 것들이 디지털 트윈이 나중에 되면 그게 이제 초연결, 전부 다 연결이 되면 결국 스마트 시티지 않습니까? 그래서 스마트 시티가 디지털 트윈화 되는 뭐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지금 세종시, 제가 지금 세종시 살고 있는데 세종시에도 지금 디지털 트윈을 적용한 스마트 시티 시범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지금 이 작업들을 지금 하고 있고 한국도 뭐 국가 전체를 한 번에는 못하니까 이제 지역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4차 산업혁명 관련된 자료에 보면 4차 산업혁명에 나와 있는 이 산업혁명의 개념을 보면요. 이렇게 돼 있죠. IoT, 그 다음에 뭐 CPS, 뭐 인공지능 기반의 만물 초지능 혁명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 CPS가 바로 가상물리 시스템입니다. 사이버 피지컬 시스템이죠. 그래서 가상물리 시스템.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디지털 트윈이란 개념을 뭐 얘기하는 거예요. 디지털 트윈. 그러니까 여기도 다 그 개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4차 산업혁명은 뭐 단순히 그냥 인공지능 혁명 이런 게 아니라 결국은 이 가상물리 시스템 그리고 디지털 트윈을 통해서 공장의 생산성을 끌어올리는 그런 걸 이제 먼저 제조업에서 먼저 하고, 그리고 그게 나중에 이제 결국 지금 모든 영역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개념은 이미 그 2010년 정도, 2010년쯤에 전후로 독일에서 국가미래 전략으로 발표한 인더스트리 4.0이라는 독일의 국가 그 미래 전략입니다. 이게 이제 사실 인더스트리 4.0에서 시작해서 이제 4차 산업혁명 얘기가 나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 내용에 보면 독일의 국가 미래 전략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라고 돼 있냐면 2035년까지 공장에, 그러니까 공장을 완전 자동화시키는 걸 목표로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인더스트리 4.0도 제조업의 어떤 혁명이 일단 시작이고요. 그리고 그 제조업의 가상물리 시스템, 사물인터넷, 인공지능 이걸 이제 전부 다 접목을 해서 완전 자동 시스템을 통해서 생산성을 극대화하겠다. 이게 이제 인더스트리 4.0의 내용인데, 결국은 그런 기술들이 이제 10년이 지나서 모든 것으로 영향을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조업에만 영향을 주는 거면 그걸 혁명이라고 하기는 어렵죠. 근데 모든 산업에 지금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산업혁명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뭐 혁명을 지금 혁명이 일어났다라는 것보다는 이제 앞으로 이런 전반적인 산업의 혁명이 일어날 거라는 미래 비전이긴 하죠. 미래 비전인데 뭐 혁명은 어차피 여러분 뭐 역사가 평가를 하는 거니까 아직은 혁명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런 미래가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예측을 하고 있고 그런 미래 비전을 세우고 그걸 지금 향해서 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이 디지털 트윈이라는 거와 가상물리 시스템이라는 거는 뭐 비슷한 개념이니까 뭐 여러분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뭐 기술을 하나하나 다 보면은 당연히 어렵지만 이게 도대체 어떤 개념이고 어떻게 세상을 뭐 만들겠다라는 건지만 우리가 이해를 하면 충분히 여러분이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변할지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결국 나중에 그러면 이런 스마트한 시티, 그리고 이제 스마트한 시티 속에 여러 가지 모든 스마트한 산업이 이제 있을 건데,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 나중에 일을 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그래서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무슨 얘기냐면 디지털 트윈을 하게 되면 현실 세계의 물리적인 상황을 가상에서도 거의 다 구현을 해놓기 때문에 사람들이 현장에 다 일일이 가서 확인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예, 물론 그때도 가서 확인해야 될 것도 있겠지만 디지털화 하지 못하는 거는. 그런데 대부분 어쨌든 이렇게 digital transformation을 통해서 어떤 산업의 조직의 어떤 상황을 이 디스플레이 안에서 다 볼 수 있다면, 가상의 컴퓨터에서 다 볼 수 있다면 뭐 굳이 사람이 현장을 다 갈 필요는 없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사람은 컴퓨터 앞에 앉아서, 그리고 이제 큰 가상 모니터 앞에 앉아서 조직의 전체 상황을 다 볼 수 있고, 뭐 리더들도 당연히 전체 상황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으면 그게 더 의사결정에 더 도움이 되죠. 자, 거기다가 여기서 이제 AI가 어쨌든 실시간으로 그런 데이터들을 계속 학습하고 어떤 미래에 대해서 예측을 하면서 뭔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미리 알려주고, 아니면 또 자기들이 스스로 당장 조치를 취해야 되는 게 있으면 조치를 취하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AI가 하겠죠. 그래서 의사결정을 더 빠르게, 그리고 또 객관적으로, 그리고 또 최선의 해결책을 낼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기 위한 그런 이제 시스템을 지금 만들어 가고 있는 겁니다. 그게 이제 도시 전체에 적용이 되면 이제 스마트 시티가 되는 거고요. 여러분 최근에 우리가 뭐 홍수나거나 재난이 일어나면 그 뭐 시청의 본부 같은 데 가보면 이렇게 다 돼 있죠, 지금 현재. 왜냐면 거기 지금 있는 게 전부 다 CCTV 데이터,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또 뭐 그 외에 뭐 디지털화된 데이터를 그 상황판에다가 쫙 보여주지 않습니까? 근데 앞으로 어쨌든 센서가 더 많이 달리고 더 많은 곳에 digital transformation이 일어나면 결국은 이제 실제 상황을, 현실 세계 상황을, 물리적인 상황을 사람들이 앉아서 더 잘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뭐 그런 개념이 되는 거죠. 자, 어쨌든 디지털 트윈이라는 개념을 여러분 꼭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 조직이 아니면 여러분 산업에 어떻게 적용할지를 또 끊임없이 계속 아마 상상을 하면서 현실화시켜 나가셔야 될 겁니다. 참고로 제가 얼마 전에 서울에 갔을 때 서울역에 있는 2호선 당산역에서 직접 촬영한 건데, 우리나라 한국국토정보공사도 지금 이제 도시에 이제 이 디지털 트윈을 적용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홍보도 하고 있고, 뭐 고속도로에도 가면 광고판이 있습니다. 제가 서울에 올라가다 봤는데, 근데 어쨌든 디지털 트윈이라는 게 이제 여러분에게 생소하지 않은 단어가 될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많이 듣게 될 거고 여러분 조직에서도 분명히 이 작업을 이제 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digital transformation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데이터를 축적해서 빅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그 데이터 테크놀로지를 또 적용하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디지털 트윈의 미래 비전을 만들어가는 그런 모습으로 지금 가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DT의 미래 비전 디지털 트윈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고맙습니다.